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조선일보 울산의 포항공대 시진핑 나라 같다. 이김 모두 입 주의보 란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5월 26일 조선일보 신지인 기자 이세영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6.3 대선 선거전이 막바지로 접어들면서 주요 후보들의 발언이 구설에 오르고 있습니다. 각 당에서 후보들의 말 실수가 선거전 막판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 리스크 줄이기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26일 경기 수원 아주대 학생 간담회에서 청년 세대 일부는 매우 보수적이고 일부는 극우화돼 있다고 하면서 갈등을 부추기는 악성 정치 때문에 청년 세대가 오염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 후보는 지난 22일 경남 양산 유세에서 울산에 포항공대 있잖아요. 거기도 지방이잖아요. 하고 했습니다. 이 거짓말이죠. 울산의 포항공대가 아니죠. 포항의 울산공대죠. 그런 얘기입니다. 포항공대는 울산이 아닌 경북 포항시 남구에 있습니다. 지난 14일엔 거제에서 HMM이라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한진해운이지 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거짓말이죠. 현대상선에서 사명을 바꿔 HMM과 한진그룹 계열 한진해운은 다른 회사입니다. 온라인 등에서 말 실수로 보이지만 청년 세대를 비난하는 것으로 해석되거나 사실관계가 틀린 발언을 하는 건 좋지 못한 인상을 준다는 지적이 나오기도 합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중국을 적대시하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비하하는 듯한 취지의 발언을 수차례 했다고 합니다. 김 후보는 지난 15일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전원일치 8대0 파면 결정에 대해서 김정은이나 시진핑 같은 공산국가에서 그런 일이 많다고 했습니다. 지난 14일 이재명 후보를 겨냥해서 대통령까지 또 입법, 행정, 사법을 전부 다 하게 되면 바로 김정은 독재, 시진핑 독재, 히틀러 독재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온라인 등에서 대통령 후보가 주요 교육국가 그 나라 정상을 겨냥해 공개석상에서 독재라고 부르는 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5월인데도 벌써 더위 먹었나? 특히 대선 후보들의 더위가 극에 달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울산의 포항공대라니, 포항공대는 포항에 있는데도 식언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또한 시진핑 날아갔다는 말은 또 무엇인가? 식언의 망언까지, 거기다 광언이라는 말도 판을 친다고 합니다. 정말 답답한 심정을 필요하기 어려운 그런 현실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